늦은 오후, 다른 안마사님들도 모두 출근하셨다. 복작거리는 안마사 대기실에서 억동 안마사님은 맥을 짚는 데 한창이시다.
장수님 전혀 안 봤어.
그런데 유난히 어두운 표정을 하신 한 안마사님.
장승배 일 들어갔어?
계십니다.
음, 너무 조용해갖고.
왜 말을 안 하고 조용히 있어?
지금 도 닦고 있어.
도 닦고 있어?
지금, 어, 지금 저, 지금 저거 고민이 지금 많아.
상 닦고 있어. 지금, 지금, 지금 상 닦고 있어.
지금 걱정거리가 많아가지고
참말로.
요새 진짜 고민 많아.
어, 고민이 많아.
제일 고민 많은 사람이야.
고민이 지금은
아이고, 나는 하도 조용해서 지금 일 들어간 줄 알았어.
회장님이 그냥 회원들이
머리 속을 씻겨.
속을 시겨?
머리가 머리가 눈부시구만.
아이고, 머리 다 빠지겠네.
빠지네.
머리 다 빠지겠어. 어떡하냐.
동문 회장님들이 좀.
장승현 안마사님은 무엇이 그리 고민이신 걸까?
네, 아까 표, 아까 막 되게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이셔가지고 요즘 뭐 고민 있으신가 해서 궁금해.
아, 요즘 뭐 동문회 일로.
음, 우리 맹학교 동문회로, 음, 동문 회장님이신 거예요, 그러면?
네, 네. 음, 네.
음, 아, 그래서 회장님이라고 부르는구나, 다들. <laughs>
남다른 책임감을 가지고 맑은 손의 탄생부터 지금까지 쭉 함께 오신 장승현 안마사님.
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중도 실명자예요.
음, 네.
나이 마흔이 다 돼서 실명을 했는데, 그랬을 때 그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줄 알았어요. 하나도 안 보이니까. 근데 어, 이게 있더라고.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했는데 우선 어, 가정이 있으니까 돈을 벌어야 돼서 시술소를 가고 알바를 했는데, 막상 시술소에 가서 보니까 어, 나름은 이게 아니어도 충분히 이 좋은 것을 우리 그 대한민국의 안마라는 부분이 그 시술소라는 그 성과의 결탁으로 인해서 이 안마라는 그 시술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.
네.
이게 그 사람이 사람을 만지면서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손끝으로 교감을 하고 손끝에서 느껴지는 상대방의 어떤 여러 가지 병증들, 또 상대방의 기분, 이런 것들이 내 자신이 그분하고의 어떤 그 말을 안 해도 통할 수 있는 거, 이건 엄청난 거예요. 내가 지금 표현이 부족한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구체화시킬 수 있고 자료화시킬 수 있다면 앞으로 우리 그, 그
안마에 대한 자부심, 그리고 그런 안마를 조금 더 밝은 세상에 내어놓고 싶은 소망. 오늘따라 선생님의 어깨가 유난히 무거워 보인다.